오늘 우리 함께 보신 본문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사랑으로 쓴 편지의 내용입니다. 먼저 바울은 일 절에서 디모데에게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에 강하고 라고 되어 있는 이 단어가 원어로 보면 수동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명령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동태 명령형으로 다시 번역하게 되면 너는 강하게 되어지라, 너는 강하게 되어져라 라는 그런 뜻으로 다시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는 이렇게 너는 강하여져라 라는 수동태 명령형이 곳곳에 나오게 됩니다. 여러분, 에베소, 에베소서에도 보게 되면 너는 예수 안에서 새로워지고 라고 그렇게 말씀하는데, 여기 또한 새로워진다는 것이 수동태로 그렇게 명령형으로 쓰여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우리가 스스로 새로워지거나 또 우리가 스스로 강하게 되어진다는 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있게 되면 새로워지며 또 강해지는 것을 우리가 경험해 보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일 절의 그 말씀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게 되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강하게 하실 텐데 네가 그 강하게 되어지는 것을 누려보라 라는 그러한 의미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바울은 오늘 디모데에게 두 가지를 말하는데, 첫째로는 예수 안에 있는 그 은혜 가운데 강해지는 것을 네가 누려라 라고 이야기하고, 또 두 번째로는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바울의 이 말을 잘 살펴보게 되면 이 복음이 전수되는 과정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이 여러 사람들을, 여러 사람들에게 계승되어지는 그 과정, 즉 하나님께서 먼저 이 복음을 바울에게 알게 하셨고, 또 바울은 이것을 디모데에게 전수해주고, 그러면 이제 디모데는 그 배운 말씀을 충성된 사람들에게 가르쳐서 또 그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지는 것으로 그렇게 이 복음이 전하여지고 또 전수되는 그러한 과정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복음이 바로 이러한 과정들을 통하여서 계속하여 전해져서 오늘 우리에게까지 오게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이 주님의 이 복음을 우리가 전수받은 대로 배운 대로 가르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이 복음을 우리가 배운 대로 잘 전할 수가 있을까요? 여러분, 잘 전한다는 것은 이 복음을 우리가 들은 대로 배운 대로 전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과 복음을 내 생각대로 또 내 마음대로 변형시키고 바꾸는 것이 아니라 배운 대로 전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고 또 잘 전하는 그러한 방법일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무리 이 복음을 배운 대로 전한다 하더라도 내가 처음에 이 배웠던 내용, 그러니까 예수님을 처음 믿을 때 누구에게 그 복음을 배웠는지에 대해서 그거에 따라서 이 복음에 대한 태도와 배운 내용들이 달라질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이 디모데후서 이 장의 말씀들을 통해 그리스도 예수 안에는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어떻게 강해질 수 있는가, 또 어떻게 하면 이 들은 대로 이 복음을 잘 전달해 줄 수 있는가라는 그러한 내용을 오늘 말씀을 통해 이 세 가지의 그 예를 들면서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첫 번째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로 우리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삼 절의 말씀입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가 되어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사도 바울은 어, 군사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병사. 지금으로 말하면 군인이죠. 이 군인의 여러분 가장 큰 특징이 무엇입니까? 바로 군인의 가장 큰 특징은 상명하복으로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상관이 명령하게 되면 계급이 낮은 하급자는 그 명령에 절대 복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사 절은 또 군인의 이 기본 자세에 대해서 너무나도 정확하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데, 그것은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바로 자기 생활에 절대 얽매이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상관의 명령에 복종하는 것과 같은 그러한 이치입니다.
예를 들면 군대에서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이 있는데 만약에 그 사람이 어떤 일을 하라라고 하급자에게 명령을 하였다면, 만약에 그 하급자가 그 명령을 듣고 아, 지금 제가 집에 일이 급해서 집에 먼저 다녀와서 그 일 해놓고 이걸 하겠습니다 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는 이 군인으로서 자격이 없다는 것입니다. 병사로 모집한 자, 즉 여기에서는 뭐 왕으로 그렇게 말할 수도 있고 아니면 높은 위치에 있는 지도자로 말할 수도 있겠지만, 바로 이 군사들을 모집한 사람, 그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이, 그 사람의 명령대로 하는 것이 바로 이 군사의, 병사의 그 의무이자 그가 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바로 여기서 말하는 이 병사들의 삶은 어떻겠습니까? 명령에 복종해야 하고 또 자기 생활이 없습니다. 또 바울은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그리스도 예수의 병사가 된다는 것은 바로 이 복음 때문에 고난을 받는 삶이라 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이 원하시는 곳에 보내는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답게 우리의 삶 가운데 나의 삶을 먼저 우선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뜻 앞에 하나님의 뜻을 먼저 내가 우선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내가 먼저 듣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다짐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 이 험난한 세상을 살아갈 때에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가 되어 살아간다는 것은 바로 예수님 때문에 또 복음 때문에 고난받는 것도 기꺼이 받아들이고 인내하는 그러한 삶입니다. 우리 모두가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바울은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해야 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즉 우리의 삶이 고난을 받고 어려움을 겪지만 힘들어도 그 힘든 과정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대로 또 하나님의 방법대로 그 일들을 헤쳐나가라는 것입니다. 이런 세상을 살다 보면 우리가 쉬운 길 또는 편안한 길, 또 지름길, 이러한 길들이 우리 눈에 보일 때가 있습니다. 특히 요즘 권력에 가까운 사람들은 자신의 권력을 사용해서 자기가 편하고 쉬운 방법으로 자신이 목표한 것을 얻는데 그 모든 힘을 쏟고 또 그것을 기어코 얻어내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또 그리고 우리는 지난주 이 베이징 동계 올림픽에서 우리는 올림픽을 또 함께 보았습니다. 온 세상 사람들이 이 올림픽을 티비로 많이 시청했으리라고 생각하는데, 특히 우리나라가 여러분 출전하였던 이 쇼트트랙 그 경기를 우리가 다 기억하실 것입니다. 어, 무엇이냐면 이 쇼트트랙 경기 천 미터에서 있었던 그런 일입니다. 어, 금메달이 유력했던 우리나라의 황대헌 선수가 이 준결승에서 어이없는 편파 판정으로 그는 실격 처리되었습니다. 더 황당한 것은 이 중국의 선수는 런쭈웨이입니다. 그 사람은 결승에서 헝가리 선수를 두 손으로 밀치면서 들어왔는데 그 장면을 여러분 보신 분이 여기도 계시겠지만 정말 그것을 보니까 정말 화가 많이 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아주 편파 판정으로 인하여서 우리나라의 그 선수 단장으로 있었던 이 단장이 그곳에 나아가서 이의도 제기하고 또 항의했던 그러한 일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이 이렇게 항의하게 되고 또 이 경기를 보는 우리나라를 비롯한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이 그 경기를 보고 이렇게 화가 났던 그 까닭은 무엇입니까? 바로 이유는, 이유는 그 경기가 규칙대로 돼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되지 않아서입니다. 여러분, 운동 경기하는 이 선수들은 규칙대로 경기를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못했을 때 그것을 보는 사람들이 공정하지 못하다고 그렇게 느끼고 또 이 경기는 그 규칙대로 흘러가야만 이 경기가 온전히 이루어지고 또 그 경기에서 승리한 사람이 온전한 승리의 그 삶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어, 경기대로 하지 않으면, 경기대로 하지 못하게 되면 바로 이 승리자의 관을 얻는, 얻지 못한다는 것이 바로 이러한 말씀입니다. 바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이 복음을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이러한 과정에서 우리가 경기하는 자의 그 경기 규칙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이것을 전달해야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상을 부어주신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바로 여러분, 이 말씀은 이 시대에 비하면 굉장히 혁명적인 그런 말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당시에 그 땅은 로마의 귀족들이나 이 전쟁에서 공을 세운 사람들이 그 땅을 상으로 받게 되어집니다. 그렇다면 이 땅의 주인은 귀족들이나 그 공을 세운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 땅에서 귀족들이나 이 사람들이 그 땅에 농사를 짓는 것이 아니라 그 땅을 노예들에게 주고 종들에게 주어서 소작하는 사람들이 그 땅에서 농사를 짓게 됩니다. 어, 여러분, 그렇다면 그 땅에서 나오는 그 소산, 땅의 열매, 소출은 누구의 것입니까? 이 땅 주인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시대에 소작하는 사람들은 자기의 몫을 얻을 수가 없었고 주인에게 모든 것을 다 드려 했는데, 지금 바울은 이게 지금 틀린 것이다 라고 그렇게 지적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농사 지은 사람, 이 소작농, 농부가 그 수고한 삭스로 그 자신이 먼저 곡식을 상으로 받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게 뒤에 있는 말씀과 이제 연관이 되는데, 그것은 바로 지금 사도 바울이 내가 복음을 복음으로서 신실하게 전하다가, 여러분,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라고 그렇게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 말씀은 지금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는 그러한 상황까지 이르게 되지만, 내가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법대로 내가 경기하였기 때문에 그날에 주님께서 상 주실 때 이 수고한 자가 먼저 상을 받게, 받게 될 것이다. 내가 주님의 법대로 경기했으니까 주님께서 나에게 상을 먼저 주실 거야 라는 그러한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바울은 디모데에게 너는 염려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고 너는 잘 버텨라. 네가 강해지는 것을 주님 안에서 은혜 가운데 누려라 라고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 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이 말씀을 들을 때 또는 말씀을 읽을 때 그 말씀을 우리가 바로바로 쉽게 쉽게 깨달으면 참 좋을 텐데 우리가 그것이 참 쉽지가 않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주님의 뜻이 이것이군요 하고 금방 이 주님의 말씀과 그 뜻을 깨달으면 좋을 텐데 또 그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 도대체 이게 무슨 뜻입니까? 이게 도대체 왜 이렇습니까? 라고 질문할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칠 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 보라. 주께서 범사에 내게 총명을 주시겠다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기 총명을 주시겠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저절로 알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바 그 복음을 듣고 예수님의 군사답게 우리가 경기하고 법대로 경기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상 주실 것을 믿으며 살아가는 바로 그 방법이 무엇일까라고 고민하며 또 생각하며 그렇게 살아가야 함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그 말씀을 듣고 생각하고 고민하고 씨름하는 가운데 우리에게 이렇게 지혜를 부어주십니다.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깨닫게 하시며 우리가 잘 모르는 그 상황들이 이해되게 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왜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답게 법대로 경기하는 사람답게 상받을 것을 기다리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싸움을 또 해야 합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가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해야 하는데 그 복음을 듣고 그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서는 사람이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미 하나님께 선택받은 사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선택받은 사람이 누구인지 어떤 사람인지 우리는 잘 알지 못하지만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그 말씀이 우리를 통해서 널리 전파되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위해 경기하고 또 수고하며 애쓰는 것, 이 모든 것은 나를 위해 애쓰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들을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 아버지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아버지들이 버텨낼 수 있는 이유가 바로 내가 잘 살아야 내가 내 자식한테 부끄럽지 않은 아버지가 될 거야 라는 그 생각으로 모든 아버지들이 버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들을 위해 우리가 애쓰고 또 고난받고 먼저 다름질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오늘 말씀을 맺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이 바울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이 전해지고 계승되어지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때가 참 어렵고 힘든 때이지만 우리 하나님의 복음은 오늘 이 시대에도 여전히 흘러갑니다. 과거부터 지금까지 이 하나님의 복음이 흘러왔듯이 우리 모두 이 시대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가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경기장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경기하고 우리에게 주실 그 상을 바라보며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받기를 기뻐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고난을 참고 또 인내하고 이렇게 나아가는 것은 바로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통하여, 저를 통하여, 여러분을 통하여 흘러가게 됨을 우리가 믿고 확신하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그 말씀이 흘러가고 주의 복음이 흘러갈 것을 우리가 기대하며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